여보세요. 네, 네, 대원의 태국선거관리 선거관입니다. 네. 지금 사진 많이 시죠? 네네. 어, 그 저희도 지금 확인 왔는데, 뭐 목포시 개표소에서 재당시 부차인 포토 인데 접해 있는 투표지 가 확인됐습니다. 그럼 뭐 이런 걸 같은데. 그렇죠. 그럼 뭐 부산에도 네네. 있고 여러 지역에 많이 있더라고요. 어, 네, 근데 가능합니다. 그, 어떻게 가능하죠? 아, 그래도 투표지가 몇백 장씩 혹은 뭐 많은 지역 몇천 장씩 있으면 투표함 안에 겹치면서 네. 그 이송하는 과정이 가능할 수 있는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가능하다. 네, 예. 선생님 또 아마 그뭐 종이를 갈까 뭐 예를 들면 천 원짜리 한 천장 만장 이렇게 접어서 한 바구니에 넣어두고 이게 가능하다. 네, 네, 가능하다는 거죠. 예. 네. 네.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죠. 본인이 생각하기도 아니고 충분히 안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본인 생각인 거예요. 선관위에 뭐 누가 공식적으로 아 이거는 가능합니다라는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네. 어 공식적인 입장이지만 이그기자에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 개표가 보면 실제 있습니다 그리고 개표 쪽에서 만약 에이문제가됐으면 거기 상관이들이 문제를 제기했었겠죠. 아 그러니까 제 네. 말은 어 성관이 네. 뭐 공식적인 입장 개념이 아니고 아뭐 네. 그냥 생관이 직원 입장에서 뭐그정도는 충분히 네. 가능하지만. 그런... 그냥. 예, 그런이 문제가 지금 공식적으로 제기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 문제에 관해 공청관이에 공식적인 답변을 원하시면 성관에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성관에 네. 문의를 한 거고 답변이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네그 네, 말씀이시죠. 그 네. 네, 보신 거는 모포에뭘 네. 보셨나요? 네, 목표에3장시 접혀난 투표지 그리고 뭐그 밑에 보니까 추가로 부여 있는 타의투표공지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고요. 네, 우선은 한세장 네. 정도는 뭐한세 네. 장이든 뭐 다섯 장이든 네. 뭐그 정도가 무척. 네. 1일 목표... 네, 정도는 그말 그대로 몇천장 중에서 그러니까 몇천장 중에서 한세 장이나 네. 뭐한 다섯 장 정도가 같은 번호가 찍힌 게 똑같은 모양으로 접혀서 한 장만 맞... 보이는 정도로 접히는 것은 가능하다. 네, 가능한 일이고 그 목표 같은 경우에는 특정 후보자 쪽에 그 표가 많이 나왔는 쪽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선은 네. 똑같은 모양으로 접힌 똑같은 후보자를